소아간질하고 성인간질의 다른 점은 굉장히 많은데 그냥 핵심적인 것만 말씀드리면 소아간질의 대부분은 예후가 굉장히 좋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돼요. 즉 어려서 성장 과정에 그 경련이 자연스러운 경과로 나타나고 성장을 하면서 소멸돼서 치유되는 그런 간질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근데 이제 성인 간질은 대략 이제 기준을 갖다가 청소년기 때 발생하는 그 이후에 발생하는 간질 갖다 성인 간질이라 할 수 있는데, 안타깝게도 성인 간질 경우에는 그런 그 예후가 크게 좋지 못합니다. 지금 이제 이미 뇌가 다 성장한 상태 속에서 발생하는 경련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되게 만성적인 경과로 가고 장기적으로도 이 치료가 안 된 채 장기적으로 경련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